안녕하세요.
귀신이다.
여러분, 제가 왜 이런 표정이 되어버린지 아십니까?
왜 이런 표정이 됐죠?
최근에 김동현이 자꾸 저한테 아재처럼 행동하면서 막 제 앞에서 방구 뿡뿡 끼고 자꾸 같이 밥 먹는데 트름 꺽꺽꺽꺽 하고, 내가 그 표정이 이렇게 썩어 있으면은 제 표정 보면서 아 하면서 치실로 이빨 쑤시면서 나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으아!
난 그거 보면서 또 표정이 으. 그래서 이런 표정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김동현한테 아니 아저씨처럼 왜 그러냐라고 하니까 일부러 막 더 아저씨처럼 행동하면서 막 나한테 아재 개그를, 재미도 없는 아재 개그를 계속 나한테 연발을 하는 거야. 아니 안 그래도 재미없는 놈이 재미없는 아재 개그를 하니까 어떻게 돼? 개노잼이잖아. 안 그래도 재미없는 놈이 더 재미가 없어.
오, 이거 영상 보면 상처 좀 받겠는데.
상처 좀 받아야 돼. 그렇게 해서 안 하게 해야 돼. 아재스러운 사람한테는 더 아재스러운 사람이 상대를 해줘야 거울 치료가 된다.
<laughs>
그래서 이 지구상에서 가장 아재스러운 사람, 아재 중에 대가 저희 고모부를 모셨습니다.
오,
고모부 나와주세요.
오,
춥다.
뭐야 이 사람.
날씨가 춥구나.
오,
눈이 온다 했으나.
우와, 그 아저씨들 말에 음 넣어서 부르는 거?
<laughs>
<laughs> 근데 이게 죄송한데 <laughs> 다리가 어디까지 있으신 거예요?
아저씨가 하체가 길어. 민석이가 키가 헐칠하잖아. 훤칠하잖아 민석이가.
아 근데 지금 겨울인데 샌들에 발가락 양말은 좀.
아저씨가 무좀이 있어가지고 발가락 양말 신어야 돼. 안 그러면 간지러서 안 돼. 제가 민석이 고모부이올시다. 우리 동현이 아재 개그 실력을 들으니까 아 이거 부족해 부족해 안 돼. 아저씨가 직접 만든 수제 개그가 있어. 아저씨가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도 볼 수 없는 직접 만든 수제 개그를 들려줄 테니까 그걸로 우리 동현이 개그를 좀 알려줘야겠어. 자, 웃을 준비하세요.
왜 지 혼자 웃어?
이 티를 가장 잘 알고 있는 가수는 누굴까?
디자이너?
아니지. 티아라. <laughs> 아이고, 웃을 준비 하라 했지 내가.
아, 근데 왜 지 혼자 웃는 거야?
자, 두 번째 폭소만발 포복절도 웃음폭탄 개그 나갑니다. <laughs> 아이스크림인데 먹지 못하는 아이스크림은 뭘까?
아이스크림을 못 먹는 게 어딨어? 아이스크림 모형?
에어컨이올시다.
하하하하.
<laughs>
아니 왜 지 혼자 웃어?
아이고 배꼽 빠져서 이거 배꼽 떨어진 것 같은데. 자, 마지막 개그 나갑니다. 이번엔 배꼽 잡지 마시고 실로 배꼽을 이렇게 꼬매놓으세요. 그래야 배꼽이 안 떨어지니까.
아 저거 들어본 것 같은데.
충청도 사람이, 우리 저기 카메라 들고 있는 현석이 맞지?
아 예.
그래, 현석이 충청도 사람이지. 충청도 사람이 옆집이랑 같은 소를 같이 키우는 거를 네 글자로 줄여서 뭐라고 할까?
니소 내소?
아니지. 충청도 사람이 옆집이랑 소를 같이 키우는 걸 네 글자로 줄인다 했잖아. 공동소유.
아니 왜 지 혼자?
아저씨 코미디언 해야 되겠지. 아저씨 코미디 시험 볼까? KBS 저기 시험 보러 갈까?
아니 너무 재미없어요. 순댓국 운동한다면서 이런 걸 먹어도 되나?
유산소를 3시간 하면 됩니다.
그래요?
사라라라.
아니 왜 네 맘대로 순대를 여기다 놔?
순대는 살찌니까 고기만 해서 먹으려고. 아, 다 먹을 거잖아.
아니 먹을 건데. 아니 먹을 건데.
예. 뭐 하는 거야?
어? 뭐야? 너 저기 민석이 친구 동현 아니냐?
민석이 친구 동현이?
아이고 반갑다.
아?
어? 아이고 반갑다. 아이고 반갑구만. 반가워요.
뭔데? 아니 잠깐만, 이거
아유 오늘은 저기 등산을 하느라고 저기 더워가지고 어이 덥다.
으아! 으아!
아따 덥다.
뭔데? 뭐, 왜?
날씨가 덥다요.
뭔데 이게?
날씨가 풀렸구나.
우와, 씨, 으아.
미친 새끼 아니야.
미친 새끼 아니가. 민석이 고모부야 임마.
민석이 고모부?
아, 상황극 좀 받아주세요.
그래.
어깨 보니까 알겠네.
아저씨가 임마 5학년 일반이야.
와,
어? 너 나이가 저기 민석이랑 같으니까 3학년 일반 아니야?
학년으로.
근데 3학년이 5학년 선배한테 어깨가 좁다 이렇게 놀려도 되겠습니까?
와, 우와.
학년.
와, 존댓말로 물어보는 거.
발 만진 손을 저한테 만지고 뭐 수건을 왜 던지냐고.
최근에 민석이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동현이 너가 자꾸 민석이한테 아재 개그를 연발해가지고 민석이가 화가 많이 났단 말이야. 그래서 저기 아재 개그를 내가 제대로 알려주려고 내가 저 멀리서 왔어. 해남에서.
와, 아니 어디까지 올려?
아, 예. 아니 궁안에
아,
날 만지고 그래. 아무리 조카 친구라 그랬지 아저씨 궁화를 만지고 그러면 안 되지. 너 저기 민석이가 하는 채널 저기 뭐야 보물섬인지 저 거북선인지 하는 그 유튜바 채널 있잖아.
유튜브?
거기서 내가 너의 유머 실력을 똑똑히 지켜봤는데 너 임마 저 개그 실력이 남들보다 그렇게 특출나지 않은 것 같아.
저 말 어디서 많이
와,
어?
들어봤는데?
아저씨들이 진짜 이렇게 말하거든.
너 임마 저 내가 아는 아저씨 저기 코미디언 장소팔 아저씨 알아 몰라? 고춘자 선생님이랑 장소팔 저 만담 콤비 해가지고.
몰라요.
몰라는 엄정화가 몰라고.
우와, 우와,
몰라 알 수가 없어.
우와, 왜 혼자 웃어요? 지가 얘기하고.
엄정화 몰라.
와.
알아요, 그건 아는데.
알라는 저 인도신이 알라고.
폭소 연쇄작용으로 계속 나가는 거야 개그가.
폭소 연쇄 작용?
이 아저씨 센스야 임마 이 자식아.
알았어요 아저씨, 적당히 하고 가세요. 이제 국밥 드실 거 아니면.
적당히 가는 게 아니고 내가 저 장소팔 아저씨랑 내가 옛날에 저기 술 한잔을 같이 하게 되는데 그 장소팔 아저씨는 이 숨만 쉬었다 하면은 그냥 사람들이 빵빵 터져 임마.
예, 예.
내가 그러니까 옛날에 유튜버 다 나와 있어.
그래서요. 예.
장소팔 카미디언에 카미디를 보면서 너가 공부랑 연구를 좀 하란 말이야 이 자식아.
공부랑
너 저번에 그 민석이한테 돈 빌렸다 하지 않았나? 저 커피 사 먹는다고?
아 예, 그때 카드 안 갖고 와가지고.
에, 아저씨한테 줘.
예.
3천만 원입니다.
예? 3,000원 빌렸어요.
3,000원인 거 누가 몰라. 3,000원을 3천만 원입니다 해서 빵빵 터지는 개그를 한 건데 이해를 못하고 자빠졌어.
아니 재미가 없어요.
아이 자식.
존나 재미없어요.
어, 너 순대국밥 먹고 있었구나. 아저씨가 그 폭소만발 포복졸도 갸그를 하는데
아니 뭐 늘어났네. 포복절도가 늘어났네.
호복 졸도라고 했어 심지어.
아니
야, 절도보다 더 센 게 졸도야. 웃다가 졸도해버리는 게 포복절도.
아 힘들어.
자, 순대로 내가 개그를 하나 할게. 이제 여기 순대국 사장님이랑 친해서 여기 섭외를 제가 한 겁니다. 순대국밥을 적게 먹고 싶을 때 뭐라고 주문을 해야 될까?
순대 빼고 주세요.
야, 마 센스가 없잖아.
아니야?
적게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모 여기 순대국밥 말고 순소국밥 주세요. <laughs>
이거 왜 춤을 추는 거야?
이거 치면 아줌마들이 빵빵 터져 그래. 내가 그래서 저 내 마누라를 꼬셨어 임마.
순소국밥으로 마늘알 꼬셨다고요?
그래 임마.
이게 뭐야?
맞아, 딱 이 표정이었어. 민석이가 김동현 아재 개그를 듣고 표정이 딱 이 표정이었어. 우리 조카 민석이가 딱 표정이었어. 우리 조카.
조카 조카 아 까까까까.
이분 호야킨 피닉스인가요? <laughs> 왜 조커처럼 지 혼자 개그치고 웃어? 밥 좀 먹게 가 이제.
자, 연발 개그 하나 나갑니다.
아 연발하지 마요. 가라고.
아저씨, 너 아재 개그 잘하면 이거 맞출 수 있을 거야. 국밥집 사장님이 손님들이 막 물밀듯이 막 들어오는 거야. 장사 잘 돼가지고. 그래서 가게가 꽉 찼어. 그래서 더 이상 손님들이 들어올 수가 없게 된 거야. 그래서 저 가게 사장님이 이 밀려 들어온 손님들한테 뭐라고 말했을까?
이거 아니지? 이거면 개노잼인데.
뭐? 오오.
다 대기, 다 대기, 다 대기.
오, 다 되게 오.
여기 다 대기 있으니까 다 대기.
야, 뭘 뭐라고 했을까? 나중에 다시 오세요 이랬겠지. 이 자식.
바쁜 것 같은데?
이거는 잠깐만.
죄송합니다. 나중에 다시 오세요. 이렇게 얘기했겠지.
이거는 잠깐만.
너 상식이 없는 놈이야.
이건 잠깐만. 잠깐만 아저씨. 폭소 만말 포복절도 아니고 그냥 상식 퀴즈잖아 이거.
잠깐 있어봐. 저 들깨로 개그를 하나 해야겠어. 밥상머리에서 시끄럽게 개그 깔깔대고 시끄럽게 하고 임마.
아니 지가 와서 지가 난리 폈으면서
너 들깨가루 좀 팍팍 팍팍 뿌려 먹어.
잠깐.
야, 이렇게 넣어 먹어야 맛있어. 아, 딱 고소하다.
아니 개그 한 다음에 미친놈아.
아, 미안하다. 내가 저기 동현이 술 못 먹는 거를 내가 몰랐네. 동현이가 혹여나 술을 마시고 이 들깨가루가 팍팍 들어간 순대국밥 먹으면 술이 들깨.
다시 갈게. 이놈이 혼나야 돼.
바지를 어디까지 올리는 거야?
다시 다음에 볼 때 야구 실력 늘어나 있어. 알았어?
미친 아저씨 아니야.
아저씨들이 자기 먹는 방식으로 강제로 이렇게 넣거든.
네 새끼도 공범이지. 왜 갑자기 국밥 먹자 했어?
아니야, 내 거 좀 먹어.
아, 등산하니까 이게 힘들다. 어이, 어이, 뭐야? 누구 왔다.
누구야? 신발 왜 이렇게 많아?
아이고, 우리 마누라 왔어.
아이, 마누라야.
아이고, 우리 마누라 왔어.
취한 거야? 야, 이 새끼 술 냄새나!
마누라 오늘따라 이뻐 보이네.
아니야.
<laughs> 오늘 넷째 만들까?
동현이!
아이고, 잠깐만. 아이, 동현이었구나. 아유, 동현이었구나. 우리 민석이 친구 동현이 내가 좋아해요.
같은 아저씨 내 집에 어떻게 알았어?
야, 내가 우리 아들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우리 동현이야.
오랜만에 너의 한 만져볼까?
치우고 쳐 나가세요, 나.
내가 너네 집에서 여기에서 한 게 미안해가지고 내가 선물. 한 손에는 크레파스를 사가지고 오셨어요.
그랬다.
음흠.
와, 존나 옛날 노래네. 진짜 15년 만에 듣는데요, 이거?
아저씨가 크레파스를 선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으세요.
야 임마 어른이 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야지.
아,
<laughs> 두 손으로 감사합니다 해야지.
조용히 좀 하세요. 아니, 크레파스 필요 없어. 쳐 갖고 나가세요.
너 이 자식아, 아저씨가 저 멀리 종로까지 가가지고 이거 크레파스 사왔는데 동현이가 싸가지가 없었어요.
왜 가?
음흠. 뭔 말인지 알겠지?
가지고 왔다 싸가지고.
내가 정상인 거잖아. 이현석 씨 뭐 고모부야 여기는?
그냥 아저씨야.
<laughs> 컨셉이 없어요. 여기 뭐야?
여기
그냥 도진선이잖아.
여긴 진짜 아저씨야.
여기 그냥 나이 많은 도진선 아니야?
아니야. 에, 뭔 소리 하는 거야? 야, 앉아 따라봐.
아니 왜 내 말을 답을 안 하고 지 할 말만 해?
여기가 아사모야, 아사모. 그래.
아사 직전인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야?
아니야. 야, 너 개그 좀 친다.
야, 얘 봐라.
야, 아 요건 조금 웃겼다, 조금.
얘가 아사 직전이겠냐?
조금 좋겠어. 알았어. 자, 아니 좀 나가세요.
야, 따라 뭐요?
아이, 야야, 야 마누라 전화한 거 아니야, 마누라. 야,
당신 전화야. 아니 받으라고.
나 지금 다 왔어. 아니, 나 지금 집 앞이야, 집 앞이야. 지금 다 왔어.
아이
아이, 뭘 성격이 급해가지고. 나 금방 들어간다니까.
존나 거짓말하고 있잖아. 지금 집 앞 아니잖아.
아이, 동현이 집 앞이라니까 지금.
아이!
동현이 집 왔어. 민석이 친구 동현이 집 왔다니까. 잠깐 마시고 들어갈게. 아, 그래?
끊고 알았어, 끊고 나가세요.
어? 아니, 출발했다니까.
아니 어떤 전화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출발했어.
나가라고 끊고!
마누라인데 자꾸 집에 들어오라고 재촉을 하고 있어. 어? 뒤질래?
너 나간 게 아니고 인제 시작이야.
아, 이제 나가세요, 나가세요 이제.
우리 저기 아재 개그를 사랑하는 모임 아사모 내가 회장이 올시다. 자, 내가 저기 신년 건배사 하나 할 테니까 앉아봐. 우리 2024년 아주 건강하게 내가 저기 잘 풀리라고 제가 건배사 하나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에, 건배사 좋지.
아, <laughs>
해봐 해봐.
아니 뭐 아니
기차똥을 삶아 먹었나? 왜 이렇게 소리가 커?
김정은 아니야?
너 지금 뭐라 그랬어?
아저씨, 멋진 아저씨.
아저씨? 그래. 브라보. 아버지 인생 브라보야.
남자는 브라보고 여자는 브라자.
아이고 애도 인생 그런 농담을 하네.
어이 뭐야, 동이 커진 것 같던데. 이런 걸 또 부끄러워하나?
원래 평상시랑 말투가 똑같네.
아이 뭔 소리야?
내가 연기를 안 했는데도.
아니 연기를 한다는 게 뭐다? 우리가 이렇게 융합이 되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지.
나도 아저씨인데 내 엉덩이.
이거 나 이 동네 이장이야 씨발.
갑자기?
아?
아니 냉전 시대 때 옷을 입고 오면 어떡해요?
냉전시대가 뭔 소리야? 냉전시대가 내가 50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냉전 시대잖아.
경부고속도로 가느라.
50이요? 아니 앉으세요.
연도를 몇 년도로 잡은 거야?
아, 뭐 빨리 하세요. 신년 하세요 제발.
자, 신년 건배사 하겠습니다.
예, 하세요 하세요.
2024년은 청룡의 해입니다. 용용용!
용용용.
영영영.
무슨 뜻이냐?
예.
우리 모두 다 건강해요, 행복해요, 모두 다 사랑해요. 용용용. 구독자분들 사랑합니다.
이게 어떻게 이거 권총 아니에요? 무슨 이게 뭐야?
아, 사랑합니다.
이게 뭔데 이게?
그 내가 또 이 동현이 왔으니까 그 한마디 해야겠어.
예.
그 동현이 올해 그 2024년 말이여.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딱 술도 준비하고 피자도 내가 7판을 준비했어.
우와, 어마어마하구만.
피자를
우선 동현이가 우리 어깨 좀 피자.
어깨 피자.
또 올해는 가슴 좀 피자.
아,
이 그리고 또 세 번째 시킨 거는 우리 동현이 머리 좀 피자. 남자는 말이야 이 아저씨가 이 허리가 이게요 이게. 세 번째 피자가 뭐냐? 우리 동현이는 2024년 형편 좀 피자.
당신보다 좋을 텐데 경찰은.
이 씨발놈이! 야, 나 이 동네 이장이야. 내가 얘기하면 니네들 연탄 없어 이 새끼야. 알아?
무슨 컨셉이야?
나중에 그 뭐야 옆집 쌀 두 가마 해준 거 너가 일부러 얘기해서 돈 더 줬다고.
뭔 소리야? 내가 모르는 세계관인데?
뭔 소리 하는 거요? 우리 또 동현이 올해 이 얼굴 좀 피자.
아, 얼굴 좀 피자, 얼굴 좀 피자.
야, 웃어라.
같은 말 하는데 어떻게 얼굴 피워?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우리
모두가 즐겁잖아요.
그 노래가.
계속 있으니까 웃기긴 하다. 계속 같이 있으니까 웃기다. 아 이제 알았으니까 피자 맛있게.
아이 뭔 소리야. 7판 시켰는데 2판 남았잖아. 여섯 번째는 2024년 우리 동현이가 이 담배 좀 피자.
알았어요, 빨리. 에.
담배를
나.
아이, 아저씨가 담배를 피겠다는데 너 몇 살이야? 너 연탄도 없어, 쌀 없어, 다 없어.
뭐라는 거야, 이 아저씨.
내가 그 뭐야 피자 몇 판 시켰다고 했어? 7판 시켰지. 한 판 남았잖아.
한 번 남았잖아.
한 판 남았어. 야, 동현아, 올해는 얘 인상 좀 피자, 인상 좀. <laughs> 웃어라. 뭐냐 이게.
동현이가 담배를 피려고 핀다니까 인상이 찌그러졌는데 여기서 인상 피자로 맞춰버린 거야.
야, 동네 아줌마들 여러 번 시켰어. <laughs> 아직 술 다 까지도 않았는데 가긴 어딜 가.
데리고 이제 가세요 이제. 집 들어가기 싫어서 지금 여기 있는 거지?
야, 나 그런 소리 하면 야.
이 아저씨 왜 자꾸 한쪽 눈을 감고 있어? 뭐 아마테라스 쓰는 거야 뭐야? 뭔데?
원피스 조로야 조로.
조로라고?
요새 것도 알고 아주 대단하시네.
이 눈 뜨면 다 죽는 거야 그냥.
요새 사람들
루피가 카이도를 이겼어.
그걸 알아요? 그걸 알아?
그래 그래. 술도 안 까는데 어딜 간다 이거야.
여기 있잖아요.
올해 우리 아저씨들 아사모들 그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내가 술을 준비했어요.
그래야.
내가 재작년에는 그 허하다 그래가지고 산에 가서 뱀을 갖다 잡아가지고 뱀술을 준비하고,
아이고.
맞아.
내가 올해 준비한 술이 제일 대단한 술이야.
야.
이 남자 하면 뭐야? 이 스태미나 아니야, 스태미나.
스태미나, 스태미나.
일주일 동안 자전거를 타도 전혀 문제가 없는 스태미나에 좋은 그런 술을 준비했어요.
와.
야, 그 술은 무슨 술이냐? 바로 국토종주를 준비했다 이거야. 어린 놈이 벌써 술 욕심 부리고 까고 뭐 하는 거야 이거?
아이 개새끼들아!
담금주를 담글 건데 여기 뭘 넣을 거냐면 이 동현이 국토종주 인증서를 넣어서 담금주로 국토종주를 만들어 버리는 거야. <laughs> 이 접어버려서.
우와! 야, 이 저번에 메달을 회수시켰는데 이번에는 증서까지 하면은 진짜 안 갔다 온 사람인데.
아유, 메달도 넣어야지.
야,
우와! 우와!
아이고 매, 아이고 매.
와! 와!
야, 야, 이씨. 선 넘네.
난 종이를 몸에 담그는.
야야, 그거 갖고 와봐라, 올게.
에이.
아, 나 이 새끼 이거.
와!
저거 먹으려고 했는데.
아 존나 너무하다.
너 뭐해? 나 배추할 텐게.
근데 아사모가 간과하고 있는 게 있었어. 내가 메달과 인증서 니들 저렇게 만들고 난 직후에 재발급을 신청했는데 그게 왔거든.
오.
그 어딨어?
이 집 어딘가에 내가 숨겨놨지. 그래서 큰 타격은 없다.
얘가 보니까 분위기를 좀 초치네.
야, 재밌다, 재밌다. 자, 아저씨의 마지막 갸그 한번 들으사. 자, 저 생선 가게 가가지고 아줌마한테 저기 생선 중에 방어를 주시오 했더니 아줌마가 그 방어 말고 빨간 여왕 생선이 싼데 왜 방어를 찾으시오 이래가지고 아저씨가 아니 그냥 생선보다 여왕 생선이면은 더 비쌀 텐데 어찌 빨간 여왕 생선이 쌉니까?
뭔 말이야?
라고 했더니 아줌마가 뭐라고 했게?
몰라. 어떻게 알아 이거.
자, 뭐라고 했을까?
아, 옛날에 들어.
형님 이거 이거 가그 잘 짜셨네.
자꾸 옛날 말을 쓰면서.
아줌마가 뭐라 했냐? 싸! 퀸 홍어! 싸퀸 홍어! 이게 진짜 싸퀸 홍어! 니 먹어라! 자, 우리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너가 아재 개그를 맞추면 내가 저기 이거 다 치우고 갈게. 일본 사람이 나라를 살 때 뭐라고 할까? 일본 사람이 나라를 돈으로 사고 뭐라고 할까?
야, 이거 어려운데.
나라 있기 되쇼?
아니지, 이 자식이. 국밥 때 봤을 때도 발전된 게 하나도 없어. 자, 일본 사람이 나라를 살 때 하는 말, 자, 뭐라 하냐?
알았어, 치워 이제 그만 치워. 나라.
사요나라. 아저씨도 갈게요. 사요나라. 안녕. 잘 놀고 갑니다. 저희.
쓰레기 같은 새끼들아 꺼져. 졸라 고독하다.